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4장입니다. 출애굽기 14장 1절부터 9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세와 바로와 밉돌 사이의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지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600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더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 친 데에 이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서 감사의 고백이 흘러넘치는 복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가 어제 본문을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제 가나안 땅에 빨리 갈 수 있는 그 길로 가지 않고 이제 홍해가 있는 이 지도를 생각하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대각선으로 바로 그냥 가면은 가나안 땅으로 갈 수 있는데 그 길을 가지 않고 홍해가 있는 밑으로 쭉 내려와요. 그 이유를 대해서 어제 본문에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제 만약에 그쪽으로 대각선 쪽으로 빠른 길로 가게 되어지면 블레셋과 전투를 해야 되니까 그렇게 되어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이 어떻게 되어질지를 하나님이 아시니까 하나님께서 그 길을 가지 아니하시고 이제 밑으로 홍해의 길로 이제 가게 하셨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본문을 살펴보았어요. 자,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이 인도하는 길인데도 불구하고 평탄치는 않습니다.
그들이 반드시 건너가야 될 홍해, 곧 그들 앞에 가로막은 그 장애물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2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여러분, 믹돌이라는 이 지역은 애굽의 북쪽 지역으로서 그 북쪽 지역에 큰 탑이 있는데 그 탑에는 국경 수비대가 있어요. 그러니까 애굽을 지키는 국경 수비대가 있는데 여기서 뭘 하느냐? 외부의 침입을 또 막는 역할도 하지만 애굽 땅에서 도망가는 사람들, 노예라든지 종이라든지 어떤 그런 이들이 애굽을 탈출하기 위해서 그 땅을 지나가야 되거든요. 근데 그 땅이 이제 지나갈 수 없도록 이 국경 수비대가 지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잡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런데 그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이라는 지역이 나오는데 그 비하히롯이라는 이 말이 뭐냐면 여기서부터 자유가 시작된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국경 수비대가 지키고 있는 그 지역, 그 지역이 이제 마지막 애굽 땅의 경계선이라는 거죠. 그 지역만 지나고 나면 이제 애굽을 벗어나는 그런 곳이 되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 앞 바알스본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 바알스본은 북쪽 지역의 우상 숭배자들이 사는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 애굽 지역을 지나서 이제 애굽 땅을 나와가지고 탈출해서 이제 자유를 얻게 되어지는 그런 상황인 거죠. 자, 그런 상황인데 이 자유를 얻게 되어졌다라는 그 땅을 이제 딱 벗어나는 그 순간 이제 그들 앞에 가로막고 있는 것이 바로 홍해였어요. 그래서 그 홍해 맞은편에 있는 바알스본 맞은편에 있는 비하히롯 곁 해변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막을 치게 되어지죠. 자, 이러한 소식이 이제 이 국경 수비대를 통해서 이제 바로의 귀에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셔가지고 이제 이곳에다 장막을 쳐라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너희들이 그곳에 치면, 장막을 치면 이제 바로가 소식을 듣게 되어질 건데 바로는 그렇게 판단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3절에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서, 애굽 땅에서 떠나서 광야에 갇혔다라는 평가를 하게 되어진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왜 여러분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광야에 갇혔다라고 이야기할까요? 바로 막 그들을 가로막고 있는 홍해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앞에는 홍해고 뒤에는 애굽 땅이고, 그러니까 그 경계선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래 가지도 못하고 저래 가지도 못하고 갇혀 있는 상황으로 바로 왕은 그 상황을 판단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바로 왕이 이제 오늘 본문을 본 것처럼 이제 마음이 바뀝니다.
신하들도 바뀌어요. 여러분, 신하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나중에 결국에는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존재들이 되었지 않습니까? 바로 왕은 끝까지 버텼지만 신하들이 이제 더 이상 바로 왕에게 그러지 마시고 이스라엘 백성들 그냥 보냅시다. 왜냐하면 이 애굽 땅이 이제 망하게 되어졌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만큼 그들의 마음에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이제 여러분 그들의 마음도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왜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길을 잃었다. 다시 저들을 데리고 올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라고 그렇게 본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바로와 그 신하들이 군대를 일으켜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으러 옵니다. 근데 그냥 오지 않죠. 특수부대, 병거 특수부대 <laughs> 600대와 그리고 마병과 모든 병력들을 다 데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으러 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군대도 아니고 뭐 특별하게 여러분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싶지만 숫자가 여러분 장정만 60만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수가 어마어마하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기 위해서는 여러분 애굽이 할 수 있는 최선의 군인들을 다 동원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잡으러 오면 거기에 갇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여긴 거죠. 자, 여러분, 바로 왕이 봤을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앞에는 홍해, 그리고 그 경계선에서 애굽 땅을 짐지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애굽의 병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으러 오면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상황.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희망도 없고 아무 여지도 없는 그런 상황으로 바로 왕이 판단을 하는 거죠. 그런데 그곳으로 누가 인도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인도하셨습니다. 왜요? 왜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렇게 인도하셨습니까? 자, 우리 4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4절입니다. 시작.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아멘. 자, 여러분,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듯이 바로의 마음을 하나님이 완악하게 했다는 표현은 악한 마음 가운데 있는 바로를 그냥 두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마음을 조장했다는 것이 아니라 그 악한 마음 그대로를 두셨는데 바로가 그렇게 오게 되어질 때 하나님이 목적한 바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시죠. 그게 뭡니까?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하나님이 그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겠다. 자, 이제 우리가 홍해 사건을 아는 사람으로서 그 영광이 어떤 영광인지를 우리는 잘 알고 있죠. 이제 내일 본문과 그리고 다음 날 본문을 보면 이제 긴박하게 흐르는 어떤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영광 받으시는가 우리가 보게 되어질 건데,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때에는 도무지 희망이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곤란에 처해지고 이제는 더 이상 소망도 없는, 더 이상 여지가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은 하나님 한 분만이 바라보고 있는 그 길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삶을 돌아봐도 도무지 이제 앞뒤 좌우가 다 막혀져 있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에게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는 그 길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분명히 인도한 이스라엘 백성들이고 하나님이 분명한 그 자리, 인도한 그 자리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인도한 그 자리가 앞뒤 좌우가 다 막혀 있는 그 상황. 바로가 쳐다봤을 때는 이제 갇혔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그 상황. 근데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고 있는 그 한 가지. 하나님이 자신의 능력과 자신의 지혜와 자신의 권능으로 바라보고 있는 그 한 가지의 길이 있었다라는 거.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에도 분명하게 동일한 어떤 삶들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가고 계시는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어제 본문에서 이제 그렇게 하나님이 인도하셨다고 하지 않습니까? 분명히 하나님이 인도한 길이라고 알고 갔는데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하나님 인도해 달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뜻에 순종하면서 가고 있는데 어느 순간 우리들의 좌우를 살펴보면 다 막혀 있는 그런 일들이 있죠. 세상 사람들이 바라봤을 때는 참 어리석다고, 세상적인 방법으로 그렇게 살아가면 이거 다 해결할 수 있고 더 편하게 살아갈 수 있는데 왜 그렇게 굳이 그 길을 걸어가냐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여러분, 그 길 가운데서 우리가 바라봐야 될 거는 뭐냐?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그 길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바라보고 계시는 그 길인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셨으면 하나님이 바라보고 있는 그 길이 있다라는 거.
세상 사람들이 도무지 생각도 못하고 우리조차도 감히 상상도 못하고 그 길, 그 방법, 하나님에게는 그 방법, 그 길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그 자리로 인도하셨다라는 거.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이 인도하실 그 길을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